이번에 줄거리를 보니까 한중수교 20주년 기념행사 준비가 한창인 청와대를 배경으로 해서 뭐 이렇게 얘기가 진행이 된다. 는 것과 김광석의 음악과 무슨 상관이에요, 도대체?
네. 상관이 있다면 있고 없다면 없는 건데요.
음,
이제 사실은 김광석 씨의 노래를 들으면서 그리고 또 그 김광석 씨의 노래와 이야기를 들려주는 사람들과 만나면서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하는 감정 같은 걸 읽게 됐었어요.
음,
처음 이제 만났을 때 5분이 왔는데 한 분이 없는 상태에서 6명 세팅되어 있는 술집에 들어갔는데 술이 잘못 나와서 한 잔이 더 들어온 거죠.
음, 음. 어, 예.
그래서 이제 잔이 하나가 빈자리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.
잔이 하나 더 왔어. 그건 광석이 거네, 김광석.
그러니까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류준열 선생님이라고 형이 이제 말하지 못한 내 사랑 작곡하신 분인데 약간 감성적이세요.
예, 예.
그래서 광석아 너 노래 갖고 뮤지컬 만든대 어때?
어,
하고 계속 그 빈자리에 말을 거는 거예요.
어,
예, 근데 그 순간에 제가 야, 사랑이라는 거는 상대가 떠나거나 죽어도 계속 갈 수 있는 거잖아요. 로맨스하고는 다르게 이게 일종의 사랑의 영속성인데 우정도 그런 게 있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이 그날들의 마지막 장면을 제일 먼저 썼어요. 그래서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하는 사람들, 그리고 또 그 미안해하는 사람들에 대한 위로를 얘기했으면 좋겠다.
음,
그리고 또 사실 김광석 씨가 막 TV에 많이 나오는 스타는 아니었었잖아요.
음.
근데 또 예, 그래도 엄청 사람들한테 뭐 이렇게 약간 숭고함까지 느낄 정도로 길게 남아있는데 이 지켜주지는 못해 하는 감정, 그리고 지키는 사람들, 경호관, 그리고 이 경호관들이 사실은 앞으로 나서진 않지만 저 뒤에서 정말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는, 자기 목숨을 걸어서 남의 목숨을 구하는 그런 숭고함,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가지고 이 작품이 나오게 됐었어요.
그렇죠. 라이브죠. 음, 아, 음, 아,
사실 청와대 경호관 얘기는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 사실 김광석 씨의 평전을 읽고 준비하면서 아, 이 이야기가 좀 잘 맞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예. 아. 지켜주지 못한 어떤 미안한 마음이 같은 게 있어서, 음,
그렇죠. 그래서 아예 이야기는 저희가 아예 그런 얘기가 나오거든요.
음,
지킨다, 지키지 못한다, 뭐 이런 얘기를 가지고도 사실 이제 정황 역할을 하는 태을 배우님 매일 <laughs> 연습하는 그 싸우는 장면들이 있는데 뭐 여러 가지들이 사실 섞여져 있죠.
예, 아, 예,
예.
아.